꽃 배달하는 거 있죠. 꽃 배달. 그 우체국에서도 꽃 배달 되는 거 아십니까? 처음 들어보십니까? 우체국 꽃 배달 되거든요. 그, 그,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우편, 이 보편적 우편 서비스하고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되셨죠? 그래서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 이 부가 서비스에 뭐가 있냐면 등기 취급, 등기 취급, 그 다음에 보험 취급, 그 다음에 증명 취급, 그리고 특급 취급. 이 중에 우리 두 개는 봤다, 그죠? 두 개는 봤어. 뭐 봤죠? 등기 취급, 그 다음에 뭐 봤다? 특급 취급. 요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럼 생각해 보세요. 보편적 우편 서비스로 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등기로 보낼게요. 그 다음에 등기로 보내면서 빠르게 보낼게요. 특급으로 보낼게요. 하게 되면 요금이 몇 개가 붙어야 돼요? 요금이 몇 개 붙어야 되죠? 두 개 붙어야 됩니까? 세 개 붙어야 됩니까? 네, 세 개 붙어야 되죠. 일단 가는 거. 가는 거, 그죠? 일반 통상 하나 붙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가 붙어야 됩니까? 등기 취급 수수료가 붙어야 되겠죠? 그 다음에 또 뭐가 붙어야 되죠? 특급 취급 수수료가 붙어야 되겠죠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되죠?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해놓는 것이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그 밖에 우편 서비스 말고 요거 말고 그 밖에 우편 서비스, 그 밖에 부가 서비스, 부가 서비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 안에 그 밖에 부가 서비스 안에 뭐가 있느냐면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민원 우편, 특송, 특별 송달, 그 다음에 대금 교환, 수신자부터 착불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되셨나요? 그러면 등기 취급 붙고 특급으로 보내는데 특별 송달로 보낼게요 하면 수수료가 몇 개 나와야 돼요? 수수료 몇 개 나와야 되죠? 수수료는 세 개. 수수료는 세 개. 요거는 요금, 우편 요금. 나머지 것들은 내가 추가로 붙이는 거니까 이게 뭐죠? 수수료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되셨죠? 그러면 일반 통상 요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갑니까? 등기 취급 수수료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들어가야 되죠? 특급 취급 수수료 들어가야 되고 특별 송달 수수료 들어가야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. 되셨습니까? 자, 그런데 그런데 요렇게 체계가 돼 있으면 나중에 정리하기 좋은 게 있어요. 만약에요. 만약에 특급으로 보냈는데 우체국에서 아차차 실수. 우리가 특급 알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익일 특급이면 언제 들어가야 되죠? 내일까지 들어가야 되죠. 익일 특급 내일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익일 특급을 보냈는데 내일 안 들어가고 모레 들어갔어. 그 모레 들어가면 이거 특급으로 못 간 거잖아요. 특급으로 못 간 거니까 그러면 나는 이거 우체국에다가 어 이거 왜 특급으로 안 갔습니까? 돈 돌려주세요. 할 수 있습니까? 할 수 있거든요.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뭐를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거죠? 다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? 일단 가긴 갔잖아요. 가긴 갔으니까 일, 일반 기본 요금 내야 되겠죠. 기록이 다 남아있으니까 등기 취급 내야 되겠지. 근데 뭐는 안 된 거야? 특급으로 못 갔지. 그럼 뭐만 돌려받으면 된다? 예, 특급 여기 국내 특급으로 특별 취급으로 해서 보낸 수수료만 돌려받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